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온라인 주식거래 플랫폼 로빈후드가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스탬프를 인수합니다. 로빈후드의 이번 인수가 리플에 있어서 대형 호재인 이유는 리플이 비트스탬프의 대주주이며 비트스탬프를 XRP의 해외 기관 판매를 위한 주요 통로로 사용하기 때문에 앞으로 로빈후드와 연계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같은 주요 거래소에서 대규모 이체가 발생하는 등 심상치 않은 정황이 발생하면서 XRP 가격도 폭등의 조짐이 보입니다. 잠시 후에 아주 중요한 리플 얘기 전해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직전 고가 돌파 시도 중인데요. 원화는 넘어선 것처럼 보이지만 달러는 아직입니다. 이 차이는 김치 프리미엄으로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 방심할 순 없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는 유럽 중앙은행의 매파적 금리 인하와 고용 둔화에 따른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혼조세로 마감됐습니다. 하지만 밈주식인 게임스탑은 40%대 급등했고요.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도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밈코인 상승률 상위에 도지나 시바이누가 있나요? 모두 다 새로운 밈코인입니다. 옛날 밈코인만 보고 있으면 이렇게 좋은 시기에 돈 벌 기회를 그냥 허공에 날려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올라오는 이런 좋은 밈코인을 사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저점에서 1000% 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갑니다. 그림을 보시라고요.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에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 그리고 보안상 이름은 가렸지만 요새 거래소별로 너무 좋은데 가격은 휴지 같은 보석 같은 종목들 수두룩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종목들 미리 사놓으면 하루에 60%, 80% 이렇게 폭등해서 단타하기도 아주 좋아요. 이 종목 리스트까지 공유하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찍어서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빈후드가 현금 2억 달러에 비트스탬프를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유럽에 있는 비트스탬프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암호화폐 거래소이고 전 세계에 걸쳐 50개국에서 코인 판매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넥슨이 최대 주주이기도 한데 그렇다면 이 지분을 인수하게 되는 거겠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리플도 비트스탬프의 주요 대주주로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리플이 비트스탬프 지분을 가지게 된 건 단순 투자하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리플은 SEC와의 소송 때문에 미국 내에서 기관을 대상으로 XRP를 팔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해외에서는 판매할 수가 있는데요. 이걸 전담으로 하는 통로가 되는 거래소가 바로 비트스탬프인 것이죠. 일반적으로 거래소로 큰 물량이 입금되면 매도할 가능성이 높아서 많이 걱정되실 텐데요.
비트스탬프의 경우는 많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기관 판매일 가능성이 높고요. 기관 판매라면 장기 투자라든지 송금을 위한 도구로 사용할 테니까 즉각 팔아서 이익을 취하려 하지 않을 거잖아요. 자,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비트스탬프로 대량 전송되는 물량은 비트스탬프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번에 리플이 지분을 판다는 발표가 없었기 때문에 리플은 지분을 계속 유지하면서 기존의 비즈니스 형태를 유지할 테고, 그렇게 되면 리플은 로빈후드의 플랫폼과 연계해서 엄청난 시너지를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또 한 가지, 요즘 리플 가격이 극도의 횡보 흐름 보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가운데 세계 1, 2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서 대규모의 XRP 전송이 포착돼서 세력들이 가격 펌핑을 위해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요즘 리플이 다른 코인들 오를 때 조금 지루하고 짜증날 정도로 움직임이 덜한 것도 사실인데요. 이렇게 긴 시간 에너지를 비축하게 되면 오르는 구간도 길게 될 테니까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요. 리플은 무조건 오르게 됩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오늘은 단기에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AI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난 2월에 200% 수익 드렸는데요. 이게 거의 제자리로 내려와서 한 달 반 동안 저점 다지고 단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5연속 양봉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I 매수 신호도 나와 있는데요. 자, 승률 97%에 지금까지 성과가 769%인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AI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 일정은 해당 상품 신청업체의 업무 처리 속도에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SEC의 질문에 얼마나 빨리 응답하고 관련 의견을 제시하는지에 따라 결정될 거라는 건데 결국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며칠 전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내년에 XRP ETF가 나올 거라고 공식 발언한 내용에 대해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또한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는 XRP ETF의 등장이 필연적이라면서 사람들이 한두 가지 상품만 다루길 원하지는 않는다고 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을 시장에 추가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한때 시장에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더리움보다도 가치가 있는 디지털 자산이었던 리플의 ETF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겠죠. 게리 겐슬러의 이번 발언은 리플 CEO가 얼마나 시장 통찰력이 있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론을 통해 두 사람의 발언이 공개됐지만 결국 방향은 리플이 유리한 국면으로 가고 있죠. 미국 CNBC의 매드머니 진행자인 짐 크레이머가 게리 겐슬러에게 당신 리플한테 졌잖아 이렇게 말해서 면박을 줬습니다. 게리 겐슬러 얼굴 썩은 거 잘 보이시죠? 리플 승소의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힘들다고 놓지 마시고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달콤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순 없을 겁니다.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비트코인보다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4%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거라고 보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만드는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회사가 독점이고 AI 테마를 주도하는데요. 지금 얘네가 AI 코인 랠리까지 주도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요즘 밈코인 폭등하고 있죠. 이게 바로 테마의 힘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자꾸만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옛날 밈코인 들고 있으면 본전 생각만 난다고요. 지금 오르는 종목은 도그위프엣, 페페, 플로키, 봉크코인, 브렛 이런 새로운 밈코인이라니까요. 자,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잖아요. 여기 지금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바로 급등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가 나와 있고요. 일주일 만에 1000% 넘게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아닙니다. 목표가 3만이에요. 3만 프로. 이제 시작입니다. 고작 1000% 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AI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22,000%, 17,000% 매수 신호가 나오는 것을 보니까 이번에도 오르는 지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옵니다. 대형 삼각수렴 아니겠습니까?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이거 얼마나 올라갈까요? 기술적으로 보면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이 상승분이 여기서부터 올라가고요. 그게 22,000%, 이만큼이 8,000% 더하면 3만 프로 아닙니까? 최소한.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랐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이 300만원 된다고요. 5만원 사면 이거 얼마 돼요? 1,500. 10만원 사면 3,000이잖아요, 여러분. 사실 요즘 돈 10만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10만원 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입니다. 돈 버는 게 다 때가 있습니다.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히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죠. 단돈 10,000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다 오른 다음에 여기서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달라고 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 달에 추천드렸다가 딱 2주 만에 600만 프로 대박났던 밈코인 이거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수익 얻어 가셨습니다. 여기에다가 거래소별로 이렇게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하지만 폭등할 녀석들이 이렇게 리스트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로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망설이다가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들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8254-8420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